프레젠테이션을 하고 나서 여러분이 상사한테 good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Hello everyone! 오늘은 평소에 쓰지 말아야 할 표현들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wait. Wait a minute. 가끔 제가 문장 만들어 보라고 할 때요. 학습자들은 저한테 wait 또는 wait a minute 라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면 좀 당황스럽거든요. 하지만 정말 영어가 원어민인 외국인한테 이렇게 말한다면요. 기분 나빠할 수 있어요. 일단 동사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wait 또는 뭐 약간 느낌이 eat now 이렇게 명령조처럼 들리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또 wait는 약간 강아지한테 말할 때처럼 들리기 때문에 지금 기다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wait는 안 쓰는 게 좋습니다. 또 식당에서 웨이터가 Are you ready to order? 이렇게 물어볼 때 wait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정말 무례하게 들리거든요. 그럴 때는 정말 기분 나쁘게 정말 서서 기다릴 수가 있어요. 자, 시간을 조금 더 달라고 얘기하고 싶다면요. 이런 표현들을 써보세요. Can I have another minute? Can I have another minute, please? Could you hold on, please? Could you hold on, please? Can you give me a bit more time, please? Can you give me a bit more time, please? 식당에서는요. Can you come back in a few minutes, please? Can you come back in a few minutes, please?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요. Wait 쓰지 마시고 이런 표현들을 써보세요. 두 번째, I suggest you to. 자, 한국 분들은요. I suggest you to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는데요. 이거는 틀린 표현입니다. I suggest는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 전에 학습자도 I suggest you to upload homework earlier next time. 저한테 숙제를 좀 빨리 업로드 해달라고 했는데 I suggest you to upload homework earlier next time 라고 했는데 그거는 틀린 표현이에요. 우선 쉽게 말씀드리면 suggest는 사람한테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질문할 때도요. What do you suggest me? 라고 안 하고요. 그냥 What do you suggest? 라고 합니다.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Suggest 플러스 명사는 됩니다. Suggest 플러스 동사 ing도 됩니다. Suggest plus that plus 사람은 돼요. 하지만 직접적으로 suggest 사람은 안 돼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누가 허리 아프다고 하면 I have back pain. What do you suggest? 라고 물어보면요. 이럴 때는 suggest plus 명사 I suggest yoga는 됩니다. 그리고 suggest plus 동사 ing I suggest doing yoga는 됩니다. 그리고 사람한테 suggest 하려고 한다면 앞에 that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I suggest that you do yoga는 됩니다. 하지만 I suggest you to do yoga는 안 돼요. 이해되셨나요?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저녁 후에 산책을 건의한다 라고 하고 싶으면요. Suggest plus 명사 I suggest a walk after dinner는 됩니다. 그리고 suggest plus 동사 ing I suggest walking after dinner 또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한테 할 때 앞에 that을 붙여서요. I suggest that we walk after dinner 이렇게 해도 됩니다. 직접적으로 I suggest 사람 to do something은 안 돼요. 그래서 그것만 기억하세요. 세 번째, good, good job. 자, 이 부분도요. 항상 제가 제 학습자들한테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예문으로 문장을 만들어 드릴 때 대부분 학습자들은 저한테 good이라고 해줍니다. 뭐 잘했다고 칭찬해 주니까 괜찮긴 하지만요. 사실 이건 잘못된 표현입니다. Good라고 하시면요. 뉘앙스가 잘했어 이런 느낌이에요. 이 말하는 사람이 뭔가 더 잘하는 사람이고 또 더 높은 직장 상사면 이런 말 써도 됩니다. Good는 평가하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상사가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나서 여러분이 상사한테 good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Good job도 마찬가지예요. 잘했어, 수고했어 이 말도요. 상사가 저한테는 할 수는 있는 말이지만 제가 상사한테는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차라리 상사가 높은 사람이 프레젠테이션을 했다면 I was really impressed with your presentation. I was really impressed with your presentation. 연설을 하셨다면 I was really impressed with your speech. I was really impressed with your speech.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도요. 잘 가르친다고 칭찬하시고 싶을 때는요. I was really impressed with your teaching. I was so impressed with your teaching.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칫 good 하다가 상대방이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당연하지. 난 잘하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번째, how much is it? 자, 대부분 여러분들이 어디 쇼핑몰에 가서 물건을 살 때는 how much is it? 라고 물어볼 수는 있습니다.
이거는 상인한테 물어볼 때는 How much is it? 라고 물어보는 게 맞고요. 하지만 How much is it? 이 표현이 부적절할 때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제가 시계를 샀는데 How much is your watch? 이렇게 물어보면 조금 무례합니다. 그리고 How much is your watch? 라고 물어보면 사실상 잘못된 표현이에요. 왜냐면 제가 시계 산 가격이 오늘 현 시세 가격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제가 5년 전에 시계를 샀으면 오늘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How much is it은 사실 잘못된 표현입니다. 그리고 제가 시계를 다른 나라에서 사서 왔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각 나라마다 시세 차이가 조금 있으니까 그것도 적합하지 않는 표현입니다. 생각해보니까 한국 표현에서도요. 그 시계 얼마 줬어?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자, 이럴 때는요. How much did your watch cost? How much did your watch cost? 또는 How much did you pay for the watch? How much did you pay for the watch? 또는 How much did you get the watch for? How much did you get the watch for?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에서는 how much is it이 아니라 How much did it cost? How much did it cost? How much did you pay for it? How much did you pay for it? How much did you get it for? How much did you get it for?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물론 가격을 물어보는 것 자체가 조금 무례할 수가 있지만요. 친한 사이는 그렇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teacher. 제 학습자들은요, 항상 Good morning teacher 또는 Hi teacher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한국말로 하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선생님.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영어에는 teacher라고 안 합니다. 이거는 완전히 콩글리시예요. 그래서 외국에서는요, 남자 선생님이면 Mr. 하고 성을 붙입니다. 그리고 여자 선생님이면 호칭대로 결혼 안 했으면 Miss, 결혼했으면 Mrs., 결혼 여부를 모른다면 Ms. 하고 성을 붙입니다. 제 초등학교 때 저희 교장 선생님 이름이 Mrs. Blomfield였어요. 그래서 Mrs. Blomfield는 아마 Mrs. 다음에 남편 성을 따르셔서 Mrs. Blomfield인 겁니다. 그래서 Good morning, Mrs. Blomfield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대학교에는요, 이제 Professor라는 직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Professor Lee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겁니다. 대부분 teacher라는 단어는 안 씁니다. 근데 저희는 학교도 아니고 저는 어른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제가 그냥 just call me Liz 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Hi Liz 라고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Teacher Liz가 아니에요. 그건 잘못된 표현입니다. 자, 오늘은 평소에도 쓰지 말아야 할 표현들을 배워봤는데요. 꼭 기억하시고 수정하셔서 옳은 표현들 쓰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